시선AI 종목 분석 리포트. CU박스에서 시선AI로 새 출발. 얼굴 인식 AI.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7,000원. 최근 공공부문에서 AI 도입 기대감이 커지며 주가가 상승 중이다. 특히 얼굴 인식 AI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아 인천공항과 행안부 등 주요 기관에 도입되었으며 민간 영역 확장도 본격화되고 있다. H100, A100 GPU를 활용한 컴퓨팅 인프라를 기반으로 미국 표준기술연구소 글로벌 평가 1위를 달성했으며 일본 보안기업과 공급계약도 체결했다. 2024년 말 시선AI로 사명을 변경하고 의료로봇 등으로 사업을 확장 중이다. 2025년 로봇사업부를 물적 분할해 유온로보틱스로 분사했으며 글로벌 보안업체와 로봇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다만 2024년 매출은 144억 원으로 정체되고 영업손실은 증가했으나 2025년에는 수익성 개선 가능성이 주목된다. One-ID 수출, 신사업 기여, 민간 인증 확산이 향후 관건이다.